안녕하세요. 어, 요즘에 날씨가 흐려가지고 정상적인 사람도 우울하죠. 예, 뭔가 스산하고, 이게 날씨가 쌀쌀하고 스산하고 햇볕이 안 나니까 사람들이 우울해져요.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이 오랫동안 이렇게 햇볕을 보지 못하면 대부분 사람들이 기분이 안 좋고 우울해집니다. 이게 이제 지나치게 되면 우울증으로 바뀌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전화하신 분이 나이도 젊으신 분인데 신경질환, 우울증에 앓고 있는 사람인데, 어, 어떻게 내가 살아갈 수 있는 방법도 없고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다 나를 죽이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정말 섬찟했어요. 그 얘기를 듣고. 예? 죽인다고요? 그랬더니 본인이 그렇게 느낀다는 거예요. 그건 무섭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사주를 보면은, 어, 이 문자로 표현되지만 우리가 이제 물상으로 있는 그대로 이 글자를 우리가 의인화시켜서 이거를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면 정말 이, 이 사주는 어, 살 수가 없을 정도로 어떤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는 구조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본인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오늘 한번 이 사주를 풀어보면서, 자, 지금 혹시 주위에 여러분들도 이 우울증이라는 거는 처음에 그렇게 심각하지 않게 생각할 수 있는데, 날씨가 이렇게 춥고 계속해서 햇빛을 받지 못하면은 사람들은 이렇게 일반적으로 우울증에 빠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빨리, 빨리 여러분들이 어, 밝은 색을 좀 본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어, 자동차가 있으면 드라이브 좀 하셔서 바람을 쐬어가지고 기분 전환시켜서 현재 우울한 거를 좀 이렇게 어, 없애버리는, 자, 그런 거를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분은 어, 어떤 방에 이렇게 갇혀 있으면서 벗어날 수가 없는 상황이라는 것을 본인이 알아서, 그렇기 때문에 뭔가 힘들, 힘들어하고 죽, 죽을 것만 같은, 누군가가 나를 죽일 것만 같은 그런 어떤 위험에 본인이 이 엄습해온다는 걸 느낀다는 거죠. 정말 섬뜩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설명을 좀 이제 해보면서 혹시 여러분 중에서도 이런 현상이 있으면 빨리 그 탈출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 사주의 구조는요.
자, 여러분들이 조금만, 음, 이거 보시는 분들이 유심히 보시면은 이 사주가 이제 이 술월이니까 늦가을이죠. 이제 좀 있으면 이제 해월이 되잖아. 해월. 술. 신유술 가을 기운이죠. 해자축 이렇게 이제 겨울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요게 이제 늦가을이에요. 만추. 자, 요때 지금 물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이렇게 있는데 이 큰 물이죠. 이게 엄청나게 큰 물입니다. 이런 물이. 이런 물이 있을 때 실제 이 주인공이 을목인데, 을목이라면 작은 꽃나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작은 꽃나무. 작은 꽃나무가 큰 물 위에 떠 있어요. 또 옆에도 물이 있고 또 이 위에도 물이 계속 있어요. 근데 이 물이 저, 적은 수량일 때는, 물이 적은 수량일 때는 이 술이 하나 있으면 댐 역할을 해서 이 물길을 잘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물을 잘 쓸 수 있게끔 만들어 주는데, 이렇게 강한 물이 이렇게 몰려오면은 이 여기에 있는 이 토는 어떻게 되냐면 쓸려 나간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수로가 있는 게 아니라 뚝이 터져 가지고 사방으로 물이 흩어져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완전 홍수가 난 거라고, 구조로 보면은. 그러니까 이 을목이, 을목이 생명이 어떻게 돼요? 위협을 느끼는 거죠. 이 큰 물 위에 떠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이 햇빛이 여기 이제 원래 이 사화가 있어서 빛이 있는 걸로 보이는데, 이 사화가 이렇게 충이 되어 있죠. 이 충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러면 이 일 대일로 보기만 해도 이 물이 아주 강하죠. 근데 이 물이 지금 이렇게 이 엄청난 쓰나미처럼 몰려오는데 이 불은 꺼져 있다고 봐야 된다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우울증 현상이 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을목이라는 그 목 자체가 어, 아주 신경계통과 관련된 걸로 구조를 보는 거예요. 을목이 있을 때 신경이 예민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햇빛을 보지 못하니까 우울한 증상이 오고 이 신경질환 쪽으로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다는 거죠. 이 구조로 봤을 때는. 자, 그래서 이, 이 일간 자체는 이게 이제 떠다니는 부평처럼 이렇게 하염없이 이렇게 떠다니는 안정성이 없죠. 떠다니니까. 이런 구조에다가 이게 햇볕을, 햇볕이 없어지니까 이제 썩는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정신질환을 앓게 돼 있죠. 여기다가 이 남편이 신금의 금극목이 되죠. 이게 날카로운 예리한 칼인데 이 을목이란 이 꽃이란 이, 이, 이 식물은 실질적으로 굉장히 연약하잖아요. 약한, 아주 연약, 을목, 음목이기 때문에 갑목이 아니고 음목이기 때문에 아주 작은 개념의 에너지가 굉장히 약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날카로운 면도날에 옆에 있으면 이게 위협을 느끼는 건데, 실질적으로 이런 경우는 시, 아, 금극목이 돼서 을목에 상처를 입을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이 물은 뭐냐면 이게, 이게 엄마야, 엄마. 어. 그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을 때, 자, 나무는 물을 먹고 성장해야 되기 때문에 물이 있으면 좋아요, 일단. 그런데 물이 어느 정도 있어야지. 근데 을목은 사실 물이 많이 필요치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 구조는 엄마가 나한테 도움이 안 되고 엄마가 나를 죽이려고 한다는 말이 오히려 맞는 얘기잖아요. 아, 물이 웬만해도 이, 이게 엄청난 물이 수량인 이런 개수 하나 정도만 있으면은 이 을목은 충분해요. 을목 자체가 습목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물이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엄청난 물이 몰려오니까 이 을목이 어떻게 돼요? 거의 죽음 직전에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떠다니다가 썩, 썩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게 병이 들어, 병이 들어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게 금이 편관인데 이 편관은 나한테 좋은 역할로 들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물상으로 봐도 이 예리한 칼날이 나를 내 뿌리라든가 잎사귀, 그 다음에 목을, 요 꽃이 펴 있는 그거를 다 한 번에 이렇게 딱 잘라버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럼 나를, 내가 생명의 위협을 느끼겠죠. 이런 상태에서 이, 자, 이 신금이 날카로워질 수밖에 없는 게 이 그 엄청난 물이 이렇게 많다 보면 요거는 어떻게 돼요? 이 수다, 수가 많다 그런 뜻이죠. 수다 금침, 요 금이 이렇게 물속으로 빠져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 본인도 또 생명의 위협을 느끼죠. 이 상태에서. 그러면 요거는, 자, 요 술토는 여기에서 보면 이게 아버지야, 아버지. 목극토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일반적으로 편재를 아버지로 보는데 여기 이제 편재가 없기 때문에 정재를 이제 아버지로 봤을 때 이 술토도 이 많은 물에 의해서 쓸려나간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모든 존재는 이 엄마로 인해서 여기 있는 모든 생명체가 다 위협을 느끼는 구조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주인공이 을목이 이 물에 의해서 떠다니고 너무 물이 많다고 차가운 물이니까 이게 지금 생명의 위협을 느끼면서 예, 을목이 나타내는 우리 인체에서 봤을 때 신경계통으로 봤을 때 이 햇볕을 보고 이렇게 빛을 봤을 때 이 명랑해지고 이 사람이 쾌활해지는데 빛이 없는 상태에서 늦가을에 이렇게 지금 현재 우리 날씨처럼 이렇게 햇빛이 없을 땐 우울, 우울함을 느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우울과 정신질환에 지금 이렇게 어, 실제로 앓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이 구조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여기 우리가 이제 술해 이렇게 있는 경우는 이 술해가 이렇게 만났을 때는 우리가 천라지망이라고 그래요. 천라, 하늘의 그물과 지, 천, 어, 천라, 지망은 땅에, 땅바닥에 이 그물이라는 그물. 그러니까 그물에 내가 갇혀있는 상이에요. 그 술해가 있는 사람들은 좀 우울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갇혀있기 때문에 항상 내가 답답함을 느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여기에서 보면 이, 이게 지금 아버지도 되지만 또 다른 의미에서는 이 주인공 입장에서 봤을 땐 우리가, 어, 합, 합 개념이 합, 삼합이라는 게 있고 이 방합이라는 게 방합. 요 삼합은 우리가 어떤 동호, 동호회, 동호 모임, 동호회 모임, 동호회라고, 동호 모임이라고 맞겠네. 동호 모임. 그 다음에 요 방합은 이게 가족이에요. 가족. 가족 모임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 그러면 자, 연, 요 연지를 기준해서 요 해가 있는데, 삼합은 해, 묘, 미, 요런, 요런 구조로 되어 있는 거예요. 요렇게 돼 있어서 이거 삼합이라고 그래요. 이 방합은 방위, 방위, 동서남북, 방위에 대한 개념도 있지만 이 가족이라는 의미도 있어요. 요런 경우는 이제, 자, 요 해를 기준해서 방합, 해, 자축, 요것이, 요것이 방합이라는 거야. 방합. 그럼 여기에서 요 앞에 있는 글자를 보면 여기 술이 있죠. 여기 술. 요 술 앞에는 신, 유, 술, 해, 자, 축, 인, 묘, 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요거는 가을, 요거는 겨울, 요거는 봄. 이렇게 계절을 나타내는 거죠. 자, 그럼 여기에 해, 요 해자축 방합이 있는데, 방합을 기준으로 해서 앞에 오는 요 글자를 우리가, 요거를 우리가, 어, 상부살이라고 그래. 즉 남편을 잃는다 그런 의미죠. 또 다른 말은 과부. 남편 잃었으니까 뭐 과부살이죠. 과부. 과부. 이렇게, 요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그럼 이 주인공은 이런 상처를 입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런 상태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상부살, 과부살. 근데 남편이 여기 있어도 이게 역할을 못 한다는 거예요. 물속에 빠져버렸죠? 어떻게 보면 익사됐다고 봐야죠. 익사. 물에 빠져 죽었다고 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역할을 못 하니까. 그런 상황으로 좀 있어요.
자, 이렇게 구조가 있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이 분이 지금 이, 이 말을 표현할 때라든가 이런 거 얘기 쫙 들어보면은 상당히 섬뜩하다는 거예요. 본인이 정신질환 알 수도 있고 우울증이 있기 때문에 죽고 싶다는 얘기 이런 경우는 자주 하거든요. 근데 본인은 죽고 싶다보다도 누군가 나를 죽인다는 어떤 그런 엄, 엄청난 어떤 두려움에 쌓여 있는 상태예요. 이렇게 되면. 여기서 보면 어머, 엄마 역할이 나를 다 죽이려고 그러죠. 물속에 빠뜨려서 나를 죽이려고 하잖아요. 여기서는. 또 여기 남편이 나를 칼로 어떻게 나를 상처를 입히려고 그러죠. 근데 본인도 또 여기 물, 물에 의해서 여기서 보면 이제 장모가 나를 죽이려고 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 많은 물이 이제 어머니 장모인데, 여기서 어머니인데 이 금이 즉 남편이 물에 빠져 죽을 수 있는 상황이 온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그 여긴 또 뭐야? 이거는 아버지인데 이 남편이 이, 이 아내가 아내의 큰 물살에 의해서 내가 떠내려간다는 거예요. 쓸려나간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 상태이고 또 한 가지는 이게, 이, 이게 지금 이 주인공의 어머니인데 여기 이, 여기가 지금 자식 자리죠. 그리고 여기 이걸로 봤을 때 이게 자식이잖아. 상관이니까. 이게 그 충이 되죠. 그러면 얼마 이 사주에서 엄마로 인해서 모든 주위의 구성원이 어떻게 다 위협을 느끼는 거예요. 참 희한한 사주죠. 이 얼마나 이거 이 외손자가 귀엽겠어. 이, 이 손자 손녀를 이거 어떻게 돼요? 이 지금 이 주인공의 엄마가 이걸 어떻게 돼요? 극을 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자, 손녀를 손자를 극하죠. 그 다음에 사위를 죽임에 다, 죽임 당할 수도 있죠. 남편을 쓸려나가 버리죠. 또 이 주인공이 여기 볼 때 이 딸도 어떻게 돼요? 어머니가 어머니 물 위에 떠다녀 떠다녀서 얘가 상처 없이 떠다니고 그 추운 물에 떠다니다 보니까 이, 이 자체가 어떻게 돼요? 내 시, 정, 신경적, 정신적으로도 큰 문제가 생기고 햇볕이 역할을 못하는. 이 자식이 햇볕을 역할을 해야 되는데 이 엄마가 물, 물이 강한 물이 이 불을 꺼버리는 현상으로 오죠. 그러니까 이 엄, 여기 이 사주에서는 엄마가 없어야 돼. 이런 경우는 어머니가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 모든 사람들이 어렸을 때 혹은 나이를 먹었어도 정신적인 우리가 어떻게 기댈 수 있는 게 어머니잖아. 아버지보다는. 그래도. 근데 엄마가 있으면 상, 마음적으로 위안이 되잖아. 나이, 우리 나이 먹었어도 칠십, 팔십 대 나이 먹었은, 나이 먹은 일반적인 남녀, 뭐, 할, 뭐, 할아버지라고 볼 수도 있고 할머니라고 볼 수 있는데, 거기에도 어머니가 살아계시면 마음이 그렇게 어떻게 돼? 한편으로는 이 든든하다는 거야. 내 버팀목도 될 수 있고 내 울타리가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게 엄마잖아. 근데 이런 경우는 엄마가 오히려 있으면 안 된다는 거야. 엄마가 없, 없어야 돼. 아니면 여기가 조금 힘을 가질 수 있으면 내가 빨리 어머니 스-, 슬하에서 내가 빨리 벗어나야 돼. 이런 경우 보통 그렇게 얘기해요, 사람들이. 빨리 엄마 곁을 떠나야 된다고. 어. 요 사주에서 보세요. 이 목이라는 거는 원래는 물이 수생목에서 나무가 자라기 위해서는 물이 필요한데, 이 주인공의 지금 현 상황을 봤을 때 이걸 분석을 잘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을목은 기본적으로 습하기 때문에 물이 그렇게 많이 필요치 않아요. 요 정도, 개수 정도, 가랑비나 이슬비 내리는 정도만 있어도 을목은 자라는데 물로 인해서 큰 지장을 느끼는 건 없다는 거예요. 어. 그런데 어떻게 돼요? 이 상황에서 지금 이게 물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게 물, 이 목이 자라는 게, 이게 자라는 게 아니라 오히려 물 때문에 이게 지금 떠다니는 물 위에, 엄청난 물 위에 떠다니는 부평초가 되어서 지금 내가 생명의 위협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지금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지금 이, 이 주인공이 불안하겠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우울증, 햇볕이 없으니까 또 우울증도 앓게 되죠. 그리고 이 을목이 잘 자라야 되는데 이 을목 자체가 신경이 제대로 잘 어떻게 작동이 돼야 되는데 썩어 들어가니까 어떻게 돼? 신경질환에 걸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힘들어, 이 사주를 보면은 실질적으로는. 근데 이게 이 엄마가, 이, 여기 이 사주에서 엄마가 실제로 모든 육친의 모든 관계에서 다 안 좋은 역할만 한다는 거예요. 이런 경우는 빨리 엄마가 돌아가시, 돌아가시든지 아니면 엄마가 집을 나가버리든지. 근데 집을 나갈 수 있는 상황은 안 돼. 이게 너무 강한 기운을 지금 전체적에서 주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엄마가 나갈 수는 없겠죠. 자, 딸이 빨리 나가야 되고 사위랑 같이 빨리 나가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 아버지도 빨리 어디로 나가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여기 있는 육친, 이 주인과 관련되어 있는 친척 혹은 이 가족이 이, 이 있는 그 조-, 잔재가 항상 다 위협을 느끼면서, 어, 생명의 위협을 느끼게 되니까 이게 살 수가 없죠. 이런 구조로 돼 있다는 거예요. 이게 얼-, 얼마나 안타까운 거예요. 음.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런 사주들은 이 구성원들이 다 이렇게 화목하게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가장, 어, 어, 우리가 이제 희망적으로 말씀드린다면, 물론 여기서 을목이 너무 약해요. 이게 지금 신약하다고. 이렇게 이미지가 일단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인성이 이렇게 많으니까 나한테 도움이 될 것처럼 생각, 그거는 천만의 말씀입니다. 도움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많으면 나한테 독이 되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엄마가 있다는 자체가 나한테 독이야. 그럼 여기 대운에서 보시면 어렸을 때 보면 지금 한 삼십 년 동안 이 물로만 다 들어와 있었죠. 이 자체가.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아주 안 좋은 상황이에요. 어렸을 때부터. 지금 이제 사십이 세인데 참 삼십팔 대운에서 그러면 삼, 사 년 지났죠. 이때는 원칙적으로 보면은 이 인목이 하나 있으면 우리가 이제 수, 물을 끌어들이는 수도관, 물이 흐르는 수도, 엄청난 수도관이라고 이제 역할로 봤을 때 인이 있으면은 이렇게 아무리 물이 많아도 그걸 다 빨아들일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인목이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원래는. 근데 어떤 조건이냐면은 반드시 태양이 떠 있어야 돼요. 여기 떠, 태양이 떠 있어, 있, 있죠. 있는데 이게 너무 물이 강한 상태에다가 이게 늦가을에 이 태양이기 때문에 그렇게 강력하게 빨아들일 수 있는, 즉 광합성 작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병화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모양은 병화인데, 태양인데, 태양의 빛이 약하니까 이 인목이 끌어들여서 광합성 작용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충분하게 발산이 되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양은 그럴듯한데 이것이 실제로 여기에 그렇게 큰 역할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이게 있으나 마나한 그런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 여기서도 보면 지금 목기운 여기 오면은 여기서 이때는 좀 낫겠죠. 내가 지금 기댈 데가 없는데 여기에 이렇게 목기운이 삼십 년 동안 흐르면은 이제 내가 힘을 좀 얻을 수는 있어요. 그 요때가 운이 좀 그런 대로 좀 좋은 운이에요, 사실은. 그 다음에 화로 가면은, 화로 가도 좋죠, 어느 정도. 왜냐하면 이 자체가 늦가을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다시 계절이 환원되는 것처럼 봄, 여름으로 갈 수가 있잖아요. 이게 화가 따뜻한 기운이 오면은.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지금까지 너무, 너무 힘들게 살아왔는데 앞으로는 좀 좋아진다는 거예요. 요때부터는. 내가 필요한 나와, 나, 나와 똑같은 형제 자매가 있으니까 나한테 의지가 되겠죠. 요렇게 삼십 년 동안. 또 나를 깨끗하게 비춰줄 수 있는, 따뜻하게 비춰줄 수 있는 물이 또 앞으로 노년에 삼십 년 지속이 돼. 그러면 실제로 지금보다는, 지금은 최악의 상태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가장 불행한 사람이 어떻게 돼요? 반대로 얘기하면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왜? 더 이상 이생, 이상, 더 이상 이제는 불행해질 수 있는 데가 없으니까 최막단 골목까지 왔으니까 이제는 좋아지는 길밖에 없죠. 그래서 아마 이렇게 되면 이제 점점점 지금 정-, 가장 안 좋은 이런 어려운 시기를 지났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이제 좋아진다는 거예요. 햇빛도 약하긴 하지만 그래도 나한테 도움이 되죠. 어, 이렇게 해서 어, 희망을 가지고 우울한 것 증상도 이제 조금 이제 벗어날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며칠 동안 날씨도 쌀쌀하고 햇빛을 제대로 받지 못하니까 지금 우울하잖아요. 정상적인 사람도. 그런데 실제로 이렇게 신체적인 것, 신경계통도 이렇게 이 자체가 이 을목이 썩, 썩어 들어간 현상이기 때문에 신경도 안 좋아지고 신경질환이 있고, 그 다음에 햇빛을 제대로 못 봤으니까 우울증이 있는데 그것이 조금씩 벗어날 수 있는 단계에 왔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사시느라고 정말 애쓰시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앞으로는 이제 햇빛도 조금 들고 나와 동지, 형제라든가 자매들이 내 주위에 나를 보살펴 주기 때문에 이제는 지금보다는 훨씬 조금씩 조금씩 이제 좋아지기 때문에 앞으로 희망을 가지고 이제 사실 수 있고, 아, 정신적으로도 이제는 내가, 아, 이제는 이제 앞으로 좋아지겠구나 항상 그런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사시면 이제 정말 좋아집니다. 아, 앞으로 그런 좋은 꿈꿀 수 있는, 또 현실적으로 내가 좋아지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고, 또 그렇게 현실이 조금씩 나, 나아지고 있으니까 이렇게 희망을 가지시고, 어, 하루하루를 이제 즐거운 마음으로 이렇게 살도록 이렇게 노력하십시오. 어, 그래서, 어, 제가 조금 이제 끝에 이 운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좋은 운이 흘러가니까, 어, 제가 조금 마음은 이제 한동안 좀 편합니다. 아, 이걸 이상 마치고요. 혹시 구독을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을 꼭 눌러주시면, 예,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